오늘 우리는 시니어, 특히 60대의 앞으로의 수명에 대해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 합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인데요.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을 넘어 어떻게 건강하고 의미 있는 삶을 이어갈 수 있을지에 대한 질문에 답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최근 여러 연구와 논문들을 종합해보면 60대 시니어의 기대 수명은 단순히 숫자를 넘어선 복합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60대를 새로운 인생의 시작점으로 바라봐야 할 때입니다. 과거에는 60대가 은퇴와 노년의 시작을 의미했지만 의학의 발전과 생활 수준의 향상으로 60대는 여전히 활기찬 삶을 누릴 수 있는 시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 속에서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될 중요한 지점들이 있습니다. 바로 기대 수명과 건강 수명의 차이, 그리고 이를 결정하는 다양한 요인들입니다. 단순히 오래 사는 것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얼마나 오랫동안 건강하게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지가 핵심적인 질문이 된 것입니다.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몇 가지 중요한 연구 결과와 통계 자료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바로 기대 수명과 건강 수명의 간극입니다. 많은 연구 결과에 따르면 우리나라 60대 이상의 평균 수명은 약 80세 전후로 나타납니다. 이는 매우 긍정적인 수치이며 의학기술의 발전과 공중보건의 향상이 가져온 값진 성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불과 몇십 년 전과 비교해 보더라도 평균 수명이 크게 늘어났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의학의 발달은 단순히 생명을 연장하는 것을 넘어 삶의 질을 높이는 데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불치병으로 여겨지던 질병들도 이제는 효과적으로 관리되거나 완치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건강 수명이라는 개념입니다. 건강 수명은 질병이나 부상으로 고통받지 않고 건강하게 생활하는 기간을 의미합니다. 안타깝게도 60대 시니어의 건강 수명은 평균 66세 전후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평균 수명과의 차이가 약 14년에 달하는 것이죠. 이 간극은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가 80세까지 산다고 해도 그중 14년 동안은 건강하지 못한 상태로 살아갈 수 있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통계는 65세까지를 건강의 마지노선으로 여겨야 할 수도 있다는 경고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65세 이후부터는 건강의 적신호가 켜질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시사하며 이는 우리가 60대부터 적극적으로 건강관리에 힘써야 하는 이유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건강 수명을 연장하기 위한 노력은 개인의 삶의 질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의 의료비 부담을 줄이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한국인의 기대 수명은 어떻게 증가해 왔을까요? 1985년부터 2020년까지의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한국인의 기대 수명은 모든 연령대에서 꾸준히 증가해 왔습니다.
이는 의학기술의 발전, 공중보건의 향상, 그리고 생활 환경의 개선 등 다양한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부분은 남자 65세에서 74세 그룹과 여자 70세에서 79세 그룹에서 기대 수명 증가에 가장 큰 기여를 했다는 점입니다. 이 연령대에서 사망률이 감소하고 건강 상태가 개선되면서 전체 기대 수명이 늘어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입니다. 이러한 기대 수명 증가는 특정 연령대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연령대에서 나타나는 긍정적인 현상으로 국가적 차원에서의 보건 정책과 의료 시스템의 발전이 큰 영향을 미쳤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대 수명 증가에 가장 크게 기여한 질병 분야는 바로 순환계통 질환과 신생물 질환, 즉 암입니다. 과거에는 이 두 가지 질병이 조기 사망의 주요 원인으로 꼽혔지만 진단기술의 발전과 치료법의 혁신 덕분에 이 질환들로 인한 사망률이 크게 감소했습니다. 이는 곧 많은 사람들이 이 질병들을 극복하고 더 오래 살 수 있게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암의 경우 조기 검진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표적 항암제 등 맞춤형 치료법이 개발되면서 생존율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순환계통 질환 역시 예방의학과 조기 치료의 발전으로 인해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사망률이 낮아졌습니다. 이처럼 특정 질병에 대한 의학적 대응 능력이 향상되면서 전체적인 기대 수명이 늘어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입니다. 하지만 기대 수명이 늘어난다고 해서 모든 시니어의 삶이 안정적인 것은 아닙니다. 세대별 자산과 빈곤율을 살펴보면 60대와 70대는 자산의 중위값과 평균값 차이가 비교적 크지 않고 빈곤율도 낮은 편입니다. 이는 이 연령대의 시니어들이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경제적 기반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은퇴 전 축적해놓은 자산이나 연금 등을 통해 기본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데 큰 어려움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비교적 활발하게 경제활동에 참여하며 추가 수입을 얻는 시니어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80대 이상으로 넘어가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80대 이상에서는 자산 격차가 크게 벌어지고 빈곤 문제가 심각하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고령화 사회에서 빈곤 문제가 특정 연령대에 집중될 수 있음을 시사하며 노년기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사회적 지원과 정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의료비 부담 증가, 장기 요양 비용 등의 지출이 늘어나면서 경제적으로 취약한 상태에 놓일 가능성이 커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60대부터 장기적인 관점에서 노후 자산관리와 재무계획을 철저히 세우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60대 시니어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60대는 여전히 건강한 편에 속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직 체력적으로 여유가 있고 경제적으로도 어느 정도 안정되어 있어 운동이나 취미, 활동 등 건강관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은퇴 후에도 봉사활동이나 새로운 학습에 참여하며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 시기는 인생의 황금기라고 불릴 정도로 활력이 넘치며 사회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별에 따른 차이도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여성 시니어의 경우 와상 생활을 하는 경우가 남성보다 더 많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이는 여성의 평균 수명이 남성보다 길지만 말년에 건강하지 못한 상태로 보내는 기간이 길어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성별 차이는 생물학적 요인, 사회경제적 요인, 그리고 건강관리 방식의 차이 등 복합적인 원인에서 비롯될 수 있습니다. 또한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신체적, 정신적 건강이 서서히 쇠퇴하는 것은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근력 감소, 관절 문제, 인지 기능 저하 등 다양한 변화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은퇴 후에는 과거에 비해 비교적 쉽고 부담이 적은 일을 선택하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자신의 건강 상태와 삶의 균형을 고려한 현명한 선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에 대한 만족감과 성취감을 느끼면서도 과도한 스트레스나 육체적 부담을 피하고자 하는 의도가 반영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현실 속에서 60대 시니어들이 앞으로의 수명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이어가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하루 한 잔의 술이라도 기대 수명을 단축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이는 개인의 건강 상태와 음주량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전반적으로 과도한 음주는 건강에 해롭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알코올은 간 질환, 심혈관 질환, 특정 암 발생 위험을 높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절주 또는 금주를 통해 건강을 지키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또한 트랜스 지방이 많은 음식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여 기대 수명을 단축시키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패스트푸드, 가공식품 등 트랜스 지방이 많은 음식은 되도록 피하고 신선한 채소, 과일, 통곡물 위주의 식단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중해식 식단처럼 항염증 효과가 있는 식품을 충분히 섭취하고 적절한 단백질 섭취를 통해 근육 감소를 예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또한 빼놓을 수 없습니다. 매일 꾸준히 걷기, 조깅, 수영 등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심혈관 건강을 지키고 근육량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근육량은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줄어들기 때문에 의도적인 근력 운동을 통해 이를 보완해야 합니다. 특히 코어 근육 강화 운동은 낙상 예방에도 효과적이며 유연성 운동은 관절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운동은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스트레스 해소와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정신 건강 관리도 매우 중요합니다. 은퇴 후 사회적 고립감을 느끼거나 우울감을 겪는 시니어들이 많습니다. 취미 활동, 동호회 참여, 봉사활동 등을 통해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고 새로운 것을 배우는 기회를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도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데 필수적입니다. 새로운 지식 습득, 명상, 독서 등은 뇌 기능을 활성화하고 치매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아무리 건강하다고 자부하더라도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자신의 건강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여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암, 당뇨, 고혈압 등 만성질환은 조기 발견과 꾸준한 관리가 예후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60대부터는 국가건강검진 프로그램 외에도 필요한 추가 검사를 적극적으로 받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경제적인 준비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80대 이상에서 빈곤 문제가 심화되는 경향을 보았듯이 노년기의 경제적 안정은 건강하고 품위 있는 삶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은퇴 전부터 노후 자금을 계획하고 준비하며 필요한 경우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연금, 투자, 은퇴 후 재취업 등 다양한 방법을 모색하여 경제적 독립성을 유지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60대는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단순히 남은 시간을 세는 것이 아니라 남은 시간을 어떻게 더 풍요롭고 의미 있게 채워갈 것인지 고민하고 준비해야 합니다. 건강한 신체, 활발한 정신, 안정적인 경제력을 바탕으로 60대 이후의 삶을 더욱 빛나게 만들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 생활을 계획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